이번 영상은 저의 벽바름 요령과 그 다음에 미장 이야기에 대해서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이 층은 끝났고요. 일 층 방 들어와서 제가 윗발판 이렇게 발랐습니다. 네.
답바 높이가 있는 방 어, 피트 발판을 놓고 한쪽 면 상부를 발랐는데요.
발판을 저쪽으로 붙여서
피트 발판을 반대쪽 옮겨서 발라야 하는데 아직 꽈리가 안 들어가서 꽈리 누르고 피트 발, 피트 발판 올려서.
꽈리가 있어서 꽈리를 한번 효신 씨는 저 안쪽에 바르고 있고.
안녕하세요, 미장입니다. 아, 오늘 일요일인데 비가 밤새 계속 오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장에 작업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조공일을 해주는 알리가 어, 안 나와서 천상 기술자 세 명이 데모도 조공 없이 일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요. 음, 그래도 일 층이라 어제 이 층이 완료가 됐고 일 층으로 내려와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뭐 기공들이 직접 레미탈 갖다가 믹스하고 작업을 해도 어, 무방할 것 같아서 오늘 작업을 강행을 하는 거고요. 이렇게 비가 오는 날 일하러 간다는 게 음, 그래도 내부에서 하는 일이라 비가 와도 상관없이 어, 일을 할 수 있어서 어, 어떻게 보면 일할 수 있는 어, 행복을 느끼는 그런 하루인데요. 비가 오늘 하루 종일 올 것 같은데 어, 운전 좀 조심해서 가야 되겠다고 생각이 되네요. 어, 거리가 있고 빗길이라 길이 많이 미끄러울 텐데 조심해서 조금 늦더라도 현장을 천천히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독자가 팔백 명이 넘었는데 너무나 감사하고요. 어, 제가 유튜브 동영상 올린 지가 일 년이 안 됐는데 어, 구독자 팔백 명 돌파가 되어서 너무도 기쁘고요. 또 시청해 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셔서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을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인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편집도 촬영도 직접 하고 편집도 직접 하는데요. 편집하는데 한 세네 시간 정도 소요가 되는 건데, 어, 아직 미숙하고 부족해서 편집이 수월하지 않고 편집이 좋은 콘텐츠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늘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꾸준하게 시청하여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또 댓글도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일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한 힘이 되고요. 일도 열심히 하고 영상도 열심히 더 올려야 되겠다고 어, 생각이 들어서 어, 항상 열심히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천안 주택 현장에서 미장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어, 옹벽 콘크리트 면을 어, 미장으로 마감을 하고, 어, 페인트 마감이기 때문에 미장으로 마감을 하는데, 옹벽을 바를 때는 예, 몰다인 칠하고 매도물 섞은 고소리를 바르고 몰타를 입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너무 되지도 않고 너무 질지도 않은, 아, 약간, 약간 질다고 표현해야 될까요? 어, 그렇게 믹서를 해서, 어, 바르는데요. 그 이유는, 어, 사모래가 되면 옹벽에 고수리 바르고 바를 때 쇠흙손으로 쭉 눌러줄 때 굴곡이 생기고 울퉁불퉁한 그런 상황이 발생되기 때문에 약간 지른 상태에서 잘 눌러서 펴주고, 질이 사각지리는 반듯하게 맞추고 물솔질로, 어, 시야계를 보는데요. 그 이유는 어차피 옹벽은 꽈리가 생기고 꽈리를 눌러야 되기 때문에, 어, 어차피 한 번 더 눌러야 되기 때문에 칼자국이, 음, 처음 물솔질 할 때 칼자국이 있더라도 꽈리 누르면서 칼자국을 눌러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 바로 단카이로 물솔질하여 시야계를 뽑는데요. 만약에 사모래가 두꺼워서, 어, 잘 펴지는 과정에 사모래가 되거나, 어, 또 고수리가 발라놓은 게 너무 빠르면, 어, 펴지는 과정에 쫙 펴지지가 않고, 어, 굴곡이 생기는, 음, 그런 벽바름이 되기 때문에, 어, 단카이 시야기 하기에는 부적절하고, 그런 상황이 되면, 어, 잣대로 또 튀어나온 부분을 긁어주고 들어간 부분은 메꿔줘야 하는 이중일이 되기 때문에 속도면이나, 어, 또 품질면에서도 단카이 시야계가, 어, 면도 이쁘게 나오고 일도 빠르고, 어, 또 힘도 덜 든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음, 이 부분을, 어, 혹시라도 참고가 될 수 있을까 싶어서, 어, 지금 말씀을 드린 거고요.
어, 오늘 일 층 작업을 하니까 그래도 일 층은 좀 공간이 넓어서 촬영을 하는데 조금 아무래도 수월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그래도 많이 멎었고 오늘 조공이 안 나와서 제가 레미탈을 좀 날랐고요. 우리 삼령이 형, 그리고 우리 효신씨 장 날르고 있고, 저는 요거를 비드를 붙여 놓으려고 떡밥을 지금 붙여 놓고 비드 재단을 했습니다. 내부가 어두워서 불을 지금 켜놓은 상태고, 이전 영상에도 어, 말씀드렸다시피 비드는 지금 붙이고 있는 알루미늄 비드가 있고요. 어, 그물로 날개가 달린 망 비드가 있는데, 어, 장단점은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주로 문틀이나 창문 이런데 코너 비드는 알루미늄 비드, 지금 작업하고 있는 알루미늄 비드를 붙이고, 망 비드는 계단, 계단이 몰탈 마감일 때 계단 코너, 그럴 때는 망비드를 주로 사용하는데요. 많이 달아내고 이런 데는 망비드가 좀 편하고, 그러나 지금 뭐 관공서나 회사 작업은 주로 알루미늄 비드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옹벽 바르기는 오늘 현장 나오면서도 차 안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바르는 요령이 다소 차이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몰타를 입힐 때 약간 사모래를 질게 해서 벽을 바르는데요. 그 이유는 사모래가 되거나 그러면 바를 때 칼질을 하면서 우라가 생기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고자 약간 질게 발라서 쭉 펴놓고 바로 시야기를, 물시야기를 보고, 어차피 꽈리를 눌러야 되기 때문에 칼자죽은 꽈리 누를 때 같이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 질게 사모래를 쓰는 편이고요. 물론 옹벽이 많이 틀어졌거나 채워야 할 부분이 있다면 우선 그 부분을 초벌로 한번 넣어서 일 차적으로 발라놓고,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넓게 보고서 바르고 마무리를 하는 편입니다. 오늘은 조공이 안 나와서 제가 작업을 위해서 대무도 조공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운반을 하고 오전에 저 문이 있는 쪽 비드 붙이고, 그래도 이렇게라도 대말지 없이 오늘 일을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삽으로 퍼서 여기다 놓아주고요.
오늘은 일 층이 마무리되면 이제 계단 벽바름을 위해서 피트발판으로 단도리도 해놓을 그런 계획이고, 내일부터는 계단 굿즈라고 하죠. 계단벽을 바르면 큰일은 좀 마무리가 되는 그런 시점입니다.
오늘 안 쓰던 근육을 써서 그런지 좀 힘에 부딪히는데요. 우리 조공 알리가 오늘 안 나오는 바람에 제가 오늘 오전에 조공 일을 하면서 작업을 위해서 대무도 일을 했고요. 문틀에 비드 하나 붙이고 벽대기 하나 바르고 발판에 작업하는 우리 삼룡이 형이랑 효신씨 작업하는데 대무도를 하고요. 또 오후 작업을 위해서 레미탈, 어, 저 있는 레미탈을 좀 들여놔야 되고요. 아, 경치도 좋고 보면 저기 벚꽃이 아주 예쁘게 보여지고 풍경이 그림 같은 풍경이네요. 제가 화가라면 그림을 한번 그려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아름다운, 예쁘고 아름다운 그런 전경입니다. 웅장하게 짓는 이 주택에 미장일 와서 아주 눈도 호강을 하고요. 저쪽엔 이미 전원주택이 지어져 있는데요. 아주 한가롭게 느껴지는 그런 풍경입니다. 열심히 작업하고 있는 우리 기술자들 예, 가요. 뭐 필요하대? 내린대요, 이거. 오케이. 일요일이라 차가 밀리고 줄을 섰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안에 뭐 볼거리가 있는지 캠핑카들도 보이고요. 벚꽃이 아주 만발하게 피어서 아름다운 광경인데요. 그래서 카메라에 한번 담아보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비가 많이 오더니 그래도 현장에 와서는 비가 그쳐서 다행히 운반도 할 수 있었고요. 미장을 하다 보면 전국 안 가는 곳이 없고 같이 여행을 다니듯이 이렇게 일을 다니는데요. 또 일에 대한 성취감도 느껴지지만 또 그 지역 특성, 제가 미장 일을 함으로써 이렇게 각 지역을 다니면서 지금처럼 이렇게 예쁘고, 이것도 한번 담아 볼까요? 그림 같은 집 풍경이 전원주택식으로 아주 멋있게 산 밑에 집을, 집이 지어져 있는 걸 보이는데요. 보면 뭐 공구리 집까지는 않고요. 요즘 뭐 목재 집이 유행인데 목재 집으로 지어진 것 같은, 얼마 전에 양평에 갔을 때 거기도 목재로 주택이 완공되어지는 것을 봤는데요. 여기는 목천 아이씨에서 한 십 분 정도 들어온 저희 현장 가는 길, 지금은 일을 마치고 나가는 길인데 아주 그림이 멋있고, 확대해서 볼까요? 집에 가는 차도 밀리고 미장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창문을 닫고, 이 미장, 미장에는 시멘트 벽돌에 바르는 미장이 있고요. 또 옹벽에 바르는, 옹벽에 바를 때가 있고, 또 뭐가 있을까요? 예전 같으면 바닥에 도끼다시 매집어 놓고 그 금줄, 지금도 이제 오래된 상가나 학교 이런 데 가면 복도 또는 계단에 인조석 도끼다시라고 하는데 일본 말인데 있었고요, 옛날에.
전방에 신호와 속도.
지금은 이제 아마도 그 도끼다시 하고 맨질맨질하게 가는데 갈면서 나오는 그 폐기물, 그 환경, 그것 때문에 아마도 없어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예전에는 그랬고요. 아파트 같은 경우도 음, 발코니 덴바 어, 필수적으로 발랐었고, 계단, 엘리베이터 앞에 또 내부도 바를 때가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문틀 땜빵 정도, 계단은 어지간하면 다 견출로 마무리를 하고요. 주택을 보더라도 지금 제가 하는 이 천안 현장은 특이하게 닷바도 놓고 어, 피티 발판을 놓고 지금 작업을 했는데요. 보통 움마 놓고 바를 수 있는 높이인데 여기는 천장고가 높이 돼서 피티 발판을 놓고 발랐고요. 또 옹벽인데도 불구하고 석고 처리를 안 하고 올 미장으로, 음, 주택인데도 마치 상가마냥 계단, 계단이 있어서 오늘 단도리를 했지만 내일부터 바를 계단이 어, 미장으로 바르게끔 좀 특이하게 주택이 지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바를 양이 많았고 거진 다 바른다고 보고요. 화장실만 빼놓고 거진 다 발랐고, 그런데 최근에는 주택도 석고로 다 처리를 하고 미장은 내부에 거진 없다시피 하고 고시 정도 바르고 그 정도인데, 지금은 일이 많이 단순해졌고 미장 떠서 바르고 어, 배우는 기간이 그리 오래 걸리지 않다고 보여지는데, 예전에는 바닥 천 정도 바르는 데가 있었고요. 또 지금은 코너비드가 나왔지만 그전에는 잣대로 다 대고 바르고 띄어서 또 마름에 당기고 또 빠킹 채우고, 차가 밀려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게 되었는데, 다시 한번 구독자 팔백 명 돌파가 돼서 너무도 기쁘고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올려드리고, 여기서 영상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